와, 생생정보통에 생생정보통에 나왔던 태숙 찬스님 집에 다시 왔습니다. 오늘 어제 광양을 광양 촬영하고 오늘 부산 일정이 있어서 오늘 또 이렇게 태숙 찬스님께서 숙식 제공을 해주셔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우와, 이찬원 씨가 보내준 정태숙 찬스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자, 저도 아쉬워서 준비를 했는데 반주를 준비하지 못해서 무반주로 헤어지면 그리우고 만나 모이면 시들하고 몹쓸 것 애심사 짜자자자잔 짠 믿는다 믿어라 편치 말자 하루가 먼저 말했던가 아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애정준. 다같이 헐! 아, 잘 있거라 청주 항구야. 하나 둘 셋 넷. 미슬김도 잘 있어요. 미슬이도 안녕히 온다는 이야기야 잊으랴는 기다리는 순정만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하 또다시 찾아오마 청주 항구야.
항구야. 하나 둘 셋 넷. 무역선 오고 가는 부산 항구 제이부두 죄 많은 마도로스 이별이 무정더라. 다같이 밧줄을 올리면은 기적이 울고 뱃머리 돌리면은 사랑이 운다. 하, 항구의 아가씨 버리고 떠나가는 올리고 떠나가는 마도로스 아메리칸 마도로스. 하나 둘 셋 넷 헐. 눈물을 따리란 딴 짠 감추고 따리란 딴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을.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눈물을 멈춰 멈춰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 하나 둘 셋 넷 헐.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군인 가노라 하더니 소식이 오네. 하나 둘 셋 넷. 그락이 사공이면 너가 뭐래나. 하늘 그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다같이 해야 돼야 번호를 쳐. 다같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해야 돼.
와, 안녕하세요, 찬스님.
예, 안녕하세요.
찬스님, 어우, 근데 여기, 저기, 부산에, 여기 찬원 부사님 댁이거든요. 근데, 찬스님 여기 아침 일찍 웬일이세요?
예, 그래요. 예, 오늘이 부산 기장에서 이찬원 가수님이 와서 예, 행사를 한다고 해서 우리가 여기 지금 아침 일찌감치 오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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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니, 이렇게 항상 이렇게 찬원 부사님하고 같이 다니세요?
아, 어느 때인가 언젠가 생산 정보, 정보들을 보고 알게 돼가지고 또 서로 이찬원 가수를 사랑하는 마음이 같은 마음이기 때문에 예, 가까이 지내게 되었습니다.
동. 네. 네. 아, 방송 보시고, 아우, 감동받아서, 와, 세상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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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아니, 제가, 어, 얼마 전부터 이렇게 방- 공연장 가면 꼭 같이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두 분이, 아, 이렇게 전에는 같이 안 계셨는데 웬일인가 할 때, 아, 최근에 이렇게 방송 보시고, 이렇게 친하게 되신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찬원 씨 좋아하는 마음은 또 한 마음이니까요. 그죠?
예, 맞아요.
와, 찬스님 지금 이렇게 준비를 다 해. 이렇게 핑크 가방하고, 와, 아예 준비를, 만발의 준비를, 어머, 어머, 핑크 패딩. 와, 예쁘시네요. 와, 네.
하도 이찬원 가수님을 너무 좋아하다 나니까 <laughs> 대구에서 사는 딸이 이찬원 가수님 그 동네에서 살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딸님이 열심히 따라다니라고 다 사줬어요.
아,
똑같이 이렇게 입고 다니라고.
세상에.
예.
와, 세상에, 효녀시네.
예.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큰 가방. 와, 예쁘시다.
예, 가방도 작아서 큰 거로 다시 바꿔줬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 짐이 많아요. 뭐 돗자리, 패딩, 뭐, 뭐 먹을 간식, 그죠?
예, 예, 예. 맞아요. 우산. 예, 예.
우산, 양산 다 챙기셔야 되니까.
예, 예.
와, 근데 이렇게 방 이렇게 이렇게 해놓은 거 보셨잖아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죠?
네.
놀라셨죠? 와.
우린 발디스도 따라 먹어요.
근데 방송 보시고 감동받으셨다고.
응. 눈물이 났어요.
그니까. 근데 어느 부분에서 이렇게 감동을 제일 많이 받으셨어요?
참 얼마나 사랑하면 아 지금도 눈물 날라 그래요.
아유, 근데 어떻게 나까지.
<laughs> 예, 마지막에 그 이찬원 가수님이 노래 중에 메밀포, 메밀꽃 필 무렵이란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를 부를 때 저는 너무 감동받았어요.
저도 방송 보고 울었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는 행사를 가면 꼭 만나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 음, 마음을 먹다 나니까 만나게 됐어요. 예, 너무 예, 감동이었어요.
아. 근데 찬스님은 어디, 여기 부산에 사세요?
아, 저는 저 북한에서 탈북해 온 지 십칠 년 됐어요.
네. 어.
예, 근데 저희 자식들이 아들과 딸이 다 대구에 예, 집을 받았어요. 그리고 또 이찬원 가수님이 그 동네에 같이 받다 나니까 우리 아들, 딸, 며느리, 사위, 손자, 손녀 다 이찬원 팬이에요.
아. 네. <gasps> 와.
예, 팬이어서 이렇게 열심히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나중에, 어, 대구 쪽에 공연 갔을 때 가족분들 다 함께 응원 한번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계속 갔어요. 대구에서 콘서트 할 때 예, 애들이 그러지 않아도 내가 가, 나타나면 그래요.
아, 저희가 못 봤구나.
팬, 팬들이. 혼자 그냥 다녔어요, 지금까지.
음.
예, 이, 이, 저, 방장님 알기 전에는 그냥 혼자 다녔는데 애들 데리고, 어, 계속 팬들이 보고 그래요.
와. 그러니까.
저 집은 가족들이 그냥 같이 애들 데리고 다니던데, 예.
와. 그러면은 가족들이 다 이렇게 좋아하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해를 해주니까.
너무 좋아요.
아, 네.
가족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가족처럼 어, 이 가수님 따라다니니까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그럼 이찬원 가수님이 위로가 되시는 거죠?
아, 너무 위로가 되죠.
외롭고 그 고향의 그리움 같은 거 있으신데.
예. 그래요.
아, 그러면 현재는 그럼 부산에 사시는 거죠?
저는 부산이고요. 어, 다른 자식들은 대구에, 대구에서 살고 있어요.
아, 자녀분들은 대구에, 아, 이찬원 씨 그 살던 동네, <gasps> 사는 동네, 그러니까 부모님 사는 동네, 고향.
예, 예, 예. 다 달서구에서 살아요. 예, 달서구. 예. 그리고 우리 손, 어, 손녀가 찬원이 다니던 경원고를 다니고 있어요.
어, 세상에. 예. 어머, 진짜요? 그 후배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너무 좋아요. 아, 세상에 나는 내 세상 다 얻은 것 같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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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이런 인연이?
너무 좋아요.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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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시네. 아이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지금 방, 공연장에서는 뵀는데, 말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서로 말- 대화 나눈 거 오늘 처음이거든요.
네.
근데 너무 이렇게 보면은 응원하시는 걸로서 제가 봤거든요. 쾌활하시고, 너무 춤도 잘 추시고 멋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풍노와 풍녀를 빌면서 일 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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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와, 오늘은 진짜 여기 부산에 혹시 제가 가, 여기 오니까 혹시 꼭 한번 만나뵐 수 있나 했더니 오늘 만나뵈서 너무 진짜 반갑고요. 늘 건강하시고.
우리 가족이 이런 데 가면 한번 같이 추려고 트위스트 고고라는 이 저 댄스 춤을 집에서도 연습했댔어요.
네네. 네.
예, 연습해서 누워있어 그거 원래 했는데 지금 기회가 안 돼서 지금 아직.
아, 네.
예. <laughs> 예.
와, 대단하신 가수분이시네. 와.
집에서 계속 진또배기 틀어. 우리 손자는 계속 진또배기만 부르고.
아, 손주분들까지?
예, 예, 예.
어머, 세상에.
<laughs> 진또배기만 부르고.
그러니까 가족,
또 손녀는 뭘 부르는가 하면 이제고 메밀꽃 필 무렵 그 노래를 항상 불러요.
이, 어, 제가 보니까요, 이찬원 씨한테 한번 중독되면 빠져나오기 힘들어요. 헤어나오기 <laughs> 힘들어요.
아니, 그만큼 또 인성도 그렇고 모든 게 다 따라 배울 점이 많아요.
아, 네. 네.
또 우리 손자 손녀들한테도 학교 생활도 잘해라. 뭐 이것도 이렇게 찬호이처럼 맨날 찬호이, 할머니는 맨날 찬호이처럼 찬호이처럼. <laughs> 예.
와. 아무튼 오늘 만나뵈서 반가웠고요. 저기 늘 건강하시고요. 아, 끝으로 어, 이찬원 씨- 이찬원 가수님한테 꼭 이렇게 하고 싶은 말씀이나 응원의 메시지 한번 해줄 수 있으세요?
모든 걸 다 잘하니까 딱 하고 싶은 말은 늘 우리 곁에 같이 함께 있으려면 건강을 챙겨야 된다. 그래서 건강하면 좋겠어요.
와, 그게 최고죠.
예.
아, 아무튼 찬스님도 건강하시.
예, 예, 예. 예.
찬스님 저기 닉네임이 있으세요?
항상 사랑해요. 찬또순입니다.
찬또스님님, 와, 찬또스님께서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예, 예, 예. 예, 예. 하트, 항상 사랑해.
이찬원 가수님 사랑합니다.
이찬원 가수님 항상 사랑해.
오네원사.
언해 언사 영생인연.
와. <laughs> 와, 너무 말씀도 잘하셔. 아, 감사합니다.
어, 이제 너무 안 좋다.
힘드신데, 힘드신데 이렇게 인터뷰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더 감사합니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예, 저도 반갑습니다.
오늘 부산 공연 즐거운 시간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 이따 공연장에서 뵙겠습니다.
예.
와, 찬스님. 여기, 저기, 찬스님 두 분, 저기, 부산에 방 이름을, 알, 방 이름이 뭐예요, 방? 방에 속해 계시죠?
어, 노래 해야지.
언해은사방입니다.
어느 방이겐?
<laughs>
오네언사방.
어머머머머. 아, 부산에 온해원사방이 있어요?
그럼요.
와, 아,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
아, 전에는 없었는데, 아, 전에는 없었는데, 아, 너무, 아, 온해원사방.
오네언사방. 네. 너무 사랑하고 싶어서 방 이름을 오네언사로 했지요.
근데 온해원사방 이름이 예뻐요. 아, 근데, 아니, 예쁘다기보다 딱 귀에 들어와요.
정감, 정감이 가잖아요.
어, 오, 오늘도, 아, 정말요?
내가, 내가 지었어요. 네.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
언제나.
온해원사방. 오, 괜찮아요.
네.
그럼 부산의 온해원사방 찬스님들, 건강하세요.
이렇게 하고 왔지요. 이게 아닌데 하트 이, 이, 이 뚫었다 어때요?
하트.
어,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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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돼, 각자. 저희는 부산의 온해연사방입니다.
온연사 방입니다.
어, 온해원사 뜻이 뭔가요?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입니다.
오, 저기 온해원사방 찬스님들 오늘 부산에 행사인데 오늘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찬원 부사님 오늘 감사합니다.
온해연사. 그동안 살아있었던 외로운 사람.
찬스님 있잖아요. 헤이 헤이. 찬스님 그냥 진또배기 나온다 생각하고 이렇게 막 흔드셔요. 나는 나는 사나이 이찬원 경상도 사나이. <laughs>
사랑!
경상도 사나이 경상도 사나이.
네, 안녕하세요.